땡!
땡! 안녕하십니까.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습니다.
무슨 날이요?
그동안 강릉 가고 가평 가고 여러 군데 들쑤시고 다니지 않았습니까?
<laughs> 뭘 또 들쑤시고 다녀요. 놀려 다녔지.
그런 결과 제작비가 이제 바닥이 난 겁니다.
아, 그렇지?
집에서 시작하는 거죠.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요.
아,
내 헤프게 돈 쓰지 말라 그랬죠.
갑자기 혼쭐을 해요.
어? <laughs> 돈이 썩어요? <laughs> 우리 이제 망하는 거니? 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그래서 전 편해서 좋습니다.
아, 근데 난 밖에 나가고 싶어. 왜냐면 오늘 예쁘게 빨간 원피스 입고 왔는데.
괜히 저희가 집에서 시작하자고 한 게 아니라
돈이 없어서.
한약.
돈이 없어서.
집에서 할 게 있어서.
아! 감사합니다.
일주일.
형님 힘드신 거 아니죠? 화이팅! <laughs> 나 이거 못 보겠어. 너가 읽어줘. 슬픈 말 있을 것 같아.
가상 동거를 종료하시오!
아! 돈이 없어서.
아, 경사났네. 아. 닥치고 읽겠습니다.
네.
공동 미션이다, 이번에는.
운동.
각자 친한 친구들을 초대하여 집들이를 하시오.
집들이요?
저희가 이제 두 분이 동거를 시작한 지도 4개월 정도 됐는데 지인들을 이제 집에 초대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드디어 오늘 집들이를 하기로 했습니다.
집들이?
친한 친구를 초대하라는데?
친한 친구 그러니까 있어? 어, 난 희선이 친구를 본 적이 없어요.
아, 남사친들을 불러야겠다.
미쳐, 정신 나감?
나 오늘 아예 홍일점으로 가는 거야. 남사친들을 불러서 아주 화끈하게 오늘.
무슨 소리야, 희선! 아, 그래, 나는 그래도 쿠쿠크루라도 있으니까 다른 친구한테 연락해보고 아니면 이제 부를 수 있는데 넌 진짜 누구 부르냐?
아, 오빠는 최선이자 최후의 방안이 쿠쿠크루고, 나는 또 제 전공이 연기라서 아주 그냥 예쁜 친구들이 많아요, 주변에.
대학 친구들?
대학 친구들 예쁘지.
그러네, 연기하는 친구들?
내 대학 동기 중에 한 명 아오리. 아오리 알아?
아, 그럼 당연하지.
아오리 대학 동기.
온게임넷에서 자주 봤지.
그 외에도 활동하는
그분 불러줘 그냥. 아, 어떻게든 뭐.
너 싸대기 이용권을 아침부터 다른 여자를.
왜? 아, 물론 네가 제일 좋지.
그거 당연하지.
아니 말고도 그냥 너랑 진짜 친한 친구. 그래야 너의 친구도 나에 대해서 평가할 거 아니야. 오, 저 남자 어떻더라 이렇게 할 수 있는.
친한 친구.
언제 부르면 되나요?
지금 이제 전화해서 불러보시면 됩니다.
안 받으면 어떡하지?
네, 여보세요?
아, 언니 안녕하세요.
아, 희선아, 안녕.
초등학생한테 전화한 거 아닙니까? 언니 바꿔줘.
아야, 언니 맞아요.
언니, 저 동훈 오빠랑 동거하는 거 아시죠?
응, 알지. 신채계약서 얼마나 잘 보고 있는데요.
아니, 근데 오늘 저희가 집들이를 하려고 해요. 아, 그래서 친구를 초대하라고 하는데 제가 서울에서 부를 만한 친구가 언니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응. 어, 그러면 나 갈래.
오늘 안 바빠요?
나 오늘 아무것도 안 해. 응. 아, 지금 팩하고 있어서 팩만 하면 아무것도 안 해.
아, 또 언니가 이거 화장 쪽에 관심이 많은 언니라서 또 아침부터 팩을 하는구나. 야, 엄청 예뻐. 아, 본인한테 그렇게 감탄을 하시면.
목소리가 엄청 귀엽다 근데.
뭐야, 지금 같이 전화 받고 있는 거예요? 동훈 씨도?
네네네네. 저희 스피커폰이에요.
어, 동훈 씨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엄청 목소리가 귀여우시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좀
<laughs>
네.
쉰 것 같은데. <laughs>
아, 목소리를 일부러 귀엽게 하시는 거 아니죠?
어, 아니에요. 원래 귀여워요.
희선이가 되게 능력 좋고 예쁜 누님이라고 해가지고 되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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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본인 입으로 봤다고 이렇게 계속. 아, 언니, 그리고 제 생각에 잘하면 동훈 오빠 친구들도 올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예쁘게 하고 왔으면 좋겠어요.
어?
전 언니가 자랑스러우니까.
알겠어. 내가 최대한 예쁘게 꾸미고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언니 이따가 뵐게요.
오.
응, 이따 봐, 안녕.
와, 이렇게 애교 많은 타입 남자들이 진짜 좋아하지.
애교 많지.
하, 야, 진짜?
술도 잘해. 술도 잘해.
아, 부족한 게 없는데? 짱이다.
응.
완전 기대된다.
오빠 친구들도 멋있는 사람 데려와야 돼.
아, 알았어. 아우, 아침을 깨우는 소리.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인간관계를 어떻게 하고 다니는 거야? 마음이 아프다.
원래 이제 첫 번째는 잠결에 못 받을 수도 있어. 여보세요?
왜?
준기야, 나야.
누구?
준기야, 나라고.
뭐라는 거야, 미친 새끼야.
아?
준기인 척해, 준기인 척. 김종래인 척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그래, 시간 되면 오늘 나 그 희선이랑 같이 살잖아.
어, 그랬었지.
사는데 우리가 이제 막 내 친구들 쿠쿠크루 말고 내 이런 친구들, 사회 친구들 초대하려고 준기한테 연락한 거야.
하...
뭐 뜨거운 곳에 있어? <laughs> 왜 그래?
아니, 그냥.
그래가지고 오늘 올 수 있어?
우리 왜 가고 앉았는데?
여기 왜 가고 앉아있냐고? 그 희선이 또 친구들이 예쁜 친구들 온다 그래가지고.
여자 온다고?
오지.
콜.
그래, 그러면 씻고 좀 안 친하잖아.
나도 준기 오빠랑 전화할래. 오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빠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을걸요?
아, 그래요? 저 아는 언니도 남자친구 없거든요.
네.
이따 오셔서 두 분 잘해보세요.
아는 언니가 몇 살인데요?
아는 언니 9인가? 그래요.
에? 너무 연상인데?
능력 좋고 얼굴 예쁘고 몸매 좋고 애교 많고 집 있고 차 있고.
집 있어요?
오.
자취해요?
이게 자취예요, 부천에서.
아니야, 거기까지 그만해. <laughs> 더 이상은 위험한 것 같아. 준기 그러면 이따 오는 걸로 하고 오늘 정말 초대 응해줘서 고마워. 안녕. 고마워. 아, 준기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요리는 그럼 저희 맘대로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하는데 뭐 팔보채, 유산슬?
진짜 못 처먹어본 거 다 얘기하고 앉아있다.
아니면은 근데 아 그러면 그냥 좀 어느 정도 너가 할 수 있는 건데 좀 정성을 들였다 싶은 거. 잡채,
아우, 번거롭지. 불고기?
불고기 진짜 좋다.
아, 그리고 샐러드 같은 건 할 수 있어.
샐러드,
다 그 양념이 갖춰져 있으니까 불고기랑 샐러드. 아, 그런 거 해줄까? 구절판?
구절 반?
그 9개 칸 있어가지고 그거를 다 해갖고 이렇게 싸먹는 거. 구절판, 샐러드, 밥, 불고기.
밥,
오빠는 뭐 파티용품 같은 거 사러 나갔다 와.
파티용품.
요리 혼자 할게. 장 보러 같이 가줘.
아 당연하지. 내가 다 들어줄게. 그럼. 그러면 오늘 맛있는 것도 사고 맛있는 것도 만들고 열심히 해가지고 재밌는 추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
홈파티.
홈파티. 장 보자!
역시 희선이가 준비성이 이렇게 철저합니다. 다 적어놔가지고. 이런 거 필요해?
암기?
머릿속에 되잖아.
아니, 암기 되지 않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많아, 재료. 내가 오늘 요리 잘해줄게.
이미 너 그래?
잘해주려고 하는 거야.
고맙다 희선. 너만 믿는다.
안녕하세요. 양파 한 망 주시고 오이랑.
양파, 오이. 아, 여기 다 있네. 여기서 너 한 번에 다 살 수 있네.
그거 다 살 거야. 여기 이마트야 완전.
8,500원이요? 엄청 싸다.
시장이니까.
500원도 깎아주셨어.
네, 2,500원에.
우리의 제작비가 신채계약서 한 달 제작비입니다.
아, 진짜?
<laughs> 자, 여기 감사합니다.
한 달 제작비 중에 4분의 1을 쓰다니. 저기 고기 판다. 고기 가자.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그 불고기용 재료 살라고 하는데 한 반근 정도?
지금 드려요?
네.
네네, 지금 주세요. 우둔살 반근 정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마살 같은 건 없겠죠? 역마살.
연마살이 어떤 구이용인가?
아니요, 죄송합니다. 그냥 그 두 개 주세요.
애교살!
잠깐만. 그
네, 부부예요, 저희. 아시죠?
박진영 씨인가?
박준영 씨래.
저 진짜 솔직히 삐졌습니다.
15,500원이 나왔는데 14,000원 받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박준영 때문에.
박준영 때문에.
무 없나요?
물이라도 가야 돼. 물을 주세요.
저기 앞에.
아, 됐어요.
<laughs>
삐졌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아, 이거 사야 돼.
그거 왜 사?
사야 돼.
요리에 쳐 집어넣을 생각이라면 그만둬.
아니야, 나 먹을 거야.
당수를 쳐버릴 수도 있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거의 다 샀는데?
그래? 이거면 돼?
아, 완벽해. 오늘 내가 오빠가 평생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요리 이제 먹고, 아, 동훈아, 나 믿어 못 믿어. 번지점프도 같이 했잖아, 우리.
믿죠? 네, 완전 믿죠. 자, 그러면 저는 가야 되기 때문에.
야! 야, 집까지 들어줘.
아우.
고기 재웠으니까 이제 자장가. 잘 자라 우리 고기 잘 자요. 고기 재우고 있다. 잘 잔다. 아, 이게 여기 유머야?
그녀의 숨소리가 들리시나요?
아, 무장하잖아.
구독해주세요. <laughs> 구독하기.